경상북도 울진군 후포면 후포리는 예능 프로인 백년손님이라는 방송으로 인해 널리 알려진 곳으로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있는 마을이다. 후포라는 명칭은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개편 당시 청구리 신리 하율리가 합쳐져서 후포리라 하였는데, 이는 과거 천년포라는 호수에서 후릿그물로 고기를 잡은 데서 유래하여 후리포 또는 후릿골이라 하였던 것이 지금의 후포리가 되었다고 한다. 마을의 남쪽으로는 동해바다이며 북쪽으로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는 산으로 사람 살기 좋은 어촌마을 후포리에는 곳곳에 바다와 관련된 벽화가 그려져 있다. 후포리의 벽화를 감상한 뒤 등기산 근린공원에 올라 후포리를 바라보면 마치 짜 맞춘 듯 연한 슬레이트 지붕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후포리 풍경을 볼 수 있다. 후포리에 그리 높지 않은 등기산 일대에 조성된 근린공원은 동해를 바라보며 남녀노소 누구나 쉬이 올라볼 수 있는 곳으로 예로부터 고기잡이 배들에게 지표를 알려주기 위해 낮에는 흰 깃발을 꽂고 밤에는 봉화불을 피워 인근 해역을 지나는 선박들의 길잡이 역할을 했다 하여 등기산이라 이름 붙었다고 한다. 등기산은 후포리와 동해바다 풍경을 내려다볼 수 있는 장소로 스카이워크 등 산책하기 좋으며 단순한 공원을 떠나 신석기 유적지로도 알려진 곳으로 산 정상부에는 동그란 무덤 모양의 울진 후포리 신석기 유적관이 자리하고 있다. 후포를 예전에는 비단처럼 아름다운 포구라는 뜻의 휘라포라 불렀다고 하는데 옛 이름 그대로 비단처럼 고운 바다 풍경을 볼 수 있는 후포리는 벽화와 근린공원 등의 다양한 볼거리를 가진 곳으로 울진을 여행한다면 꼭 찾아볼 만한 마을이다.